무릎이 뻣뻣하고 아프신가요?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잘 안 움직이시나요? 그렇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관절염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약 없이도 할 수 있는 관절염 완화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아침에 따뜻한 수건 찜질. 관절이 뻣뻣한 아침엔 전자레인지에 데운 수건을 무릎 위에 십 분만 올려보세요. 혈액순환이 되면서 통증이 줄어듭니다. 이. 무릎 굽히는 자세 줄이기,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오래 앉아있기. 이 세 가지가 관절을 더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가능한 피해주세요. 삼. 매일 십 분 걷기. 무릎에 무리 안 가는 평지에서 천천히 십 분만 걸어도 관절에 윤활액이 돌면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등받이 있는 의자에 앉기. 소파보다 딱딱한 등받이 있는 의자가 무릎과 허리에 훨씬 좋습니다. 온몸에 좋은 기름 섭취. 참기름, 들기름보다 오메가삼 풍부한 등푸른 생선, 아보카도 오일이 관절에 좋습니다. 마무리 멘트. 관절염은 갑자기 나빠지는 게 아니라 습관에서부터 조금씩 시작됩니다. 하루 십 분만 투자하면 걷는 게 훨씬 편해질 수 있어요. 막둥이는 앞으로도 시니어 건강에 진짜 도움되는 이야기만 전해드릴게요.